사무원 시작할게. 사무원은 사무직 노동자를 얘기해. 자, 이른 아침 6시부터 밤 10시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아침 6시부터 밤 10시까지 일해. 우와, 몇 시간 일하는 거야. 자, 밤늦게까지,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일하는 환경이야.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일하는 환경이고요. 일하는 환경이고, 그는 누가? 이 사람이 사무원이고, 의자 고행을 했다고 한다. 의자 고행. 자, 이 사무원이 힘들게 일하는 것 갖다가 불교의 수행에 비유한 거야. 자, 사무원의 고된 업무를 불교의 수행에 비유한 거고, 수행에 비유한 거고, 뭐뭐 했다고 한다. 전해들은 이야기야. 그죠? 그러면 이거 간접화법. 그에게 전해들은 걸 독자에게 전하는 간접화법이고, 그의 이야기를 통해 사무원의 삶을 객관적으로 진술하고 있고요. 진술. 아, 그리고 감정을 배제하고 있어. 감정을 배제하고 객관적으로 진술하니까 감정을 배제한다고 얘기해. 자, 힘들게 일하는 사무원의 그 힘든 노동을 뭘로? 불교의 수행으로. 자, 비유해서 설명하고 있다. 제일 먼저 출근하여 제일 늦게 퇴근할 때까지 그는 자기 책상, 자기 의자에만 앉아 있었으므로 사람들은 그가 서 있는 모습을 여간해서는 볼 수 없었다고 한다. 자, 서 있는 모습을 볼 수 없었다. 이거 서 있을 여유가 없을 만큼 일이 많다는 거야. 서 있을 여유가 없음. 점심시간에도 의자에 단단히 붙박여 보리밥과 김치가 든 도시락으로 공양을 마쳤다고 한다. 자, 보리밥과 김치가 든 도시락을 싸갖고 와가지고 그냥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밥을 먹는 거야. 공양이 뭐니? 자, 공양은 불교에서 절 같은 데서 밥 먹는 걸 공양이라 하는 거야. 식사를 뭐 어디에? 식사를 공양에 비유했고, 불교 수행의 공양에 비유했고, 자, 제대로 식사할 수 없는 일상을 풍자한 거야. 일상을 풍자. 그리고 그가 화장실 가는 것을 처음으로 목격했다는 사람에 의하면 놀랍게도 그의 다리는 의자가 직립한 것처럼 보였다고 한다. 자, 의자처럼 보였다는 거야. 마치 의자처럼 그가 일어나서 화장실 가는데 그 다리가 책상 의자 다리처럼 보였다는 거야. 사물화된 의자처럼 사물화된 사무원의 모습을 풍자하고 있고 그는 하루 종일 손익관리 대장경, 자금 수지 심경. 자, 손익 관련 장부하고 자금을 관련하는 장부를 받겠지. 그걸 갖다가 불교의 대장경, 부처님 말씀 적어놓은 게 대장경이지, 그지? 뭐 우리 직지심경처럼 심경, 불교의 경전에 비유한 거야. 사무원의 업무를 불교 경전화하여 자, 물신화된 현대인의 삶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자, 요게 의자 고행 첫 번째, 의자 고행 첫 번째, 이렇게 자금 관련되는 일을 하는가 봐. 그걸 장부를 계속 보고 있는 거야. 자, 자금 수지 신경 속에 숫자를 읊으며 철저히 고행 업무 속에만 은둔하였다고 한다. 은둔, 은둔 우리가 손님들이 뭐 수행 같은 거 할 때 남이 오지 않는, 찾아오지 않는 곳에서 들어가서 수행하지, 그지? 그게 은둔이라 그러지, 그지? 근데는 여기는 자, 업무에 매몰된 모습이야. 업무에 매몰된 모습을 은둔하는 걸로 매몰된 모습을 풍자하고 있고요. 불교 용어를 써가지고 종소리, 북소리, 목탁소리 이게 이제 절에 가면 들을 수 있는 소리지. 이 종소리, 북소리, 목탁소리로 전화벨을 울리면 사무실에 오는 소리를 갖다가 이 불교의 절에 가면 들을 수 있는 소리로 표현했고요. 수화기에다 자금 현황, 매출 원가, 영업이익, 재고, 자산, 부실 채권 등등을 청하고 구상직에 염불했다고 한다. 전화가 오면 이런 상황을 보고를 하나 봐. 보고를 하면 그 소리를 갖다가 어떻게 염불하는 소리로 표현한 거야. 이런 걸 하는 거 보니까 아마 이 사람은 재무 분야에 관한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 회계에 관한 일, 재무 분야에 관한 일을 하고 있는데 이런 걸 보고하는 걸 갖다가 청하고 구성지게 염불하는 걸로 반어법이지, 그지? 자, 부정적 현실을, 이런 보고를 하는 부정적 현실을 청하다, 구성지다, 긍정적으로. 현실을 긍정적으로 표현하고 표현해서 풍자, 반어법이지. 반어법을 통해서 뭐 하고 있다? 풍자하고 있다. 자, 끝없는 수행 정진으로, 끝없는 수행 정진 뭐겠습니까? 고된 노동이지. 고된 노동으로 머리는 점점 빠지고 배는 부풀고, 이게 이제 중년의 모습이지, 그지? 모습이고요. 커다란 머리와 몸집에 비해 팔다리는 턱없이 가늘어졌으며 약해진 사무원의 모습이고요. 약해진 사무원의 모습이고, 오랜 음지의 수행으로 얼굴은 창백해졌지만 그는 매일 상사에게 굽실굽실 108배를 올렸다고 한다. 우리 절에 가면 부처님 앞에 자기 이제 수행을 위해서 108번 절을 하는 게 있거든. 그걸 갖다가 뭐 상사에게 굽신굽신 하는 그런 모습을 갖다가 그런 불교의 108번, 108번, 108배를 배로 표현했어. 자, 요거는 어떤 모습? 상사의 눈치를 보며, 상사의 눈치를 보며, 자, 충성하고 아첨하는 모습, 충성하고 아첨하는 모습을 풍자하고, 자, 이게 의자 고행 두 번째. 첫 번째는 뭐였니? 고된 업무. 두 번째는 자, 상사에게 굽신거릴 수밖에 없는 상황. 자, 수행에 너무 지극하게 정진한 나머지, 뒤로 넘겨볼게. 전화를 걸다가 전화기 버튼 대신 계산기를 누르기도 했으며 귀가하다가 지하철 개찰구에 승차권 대신 열쇠를 밀어넣었다고 한다. 이게 뭐, 요 두 구절이 뭐야? 직업적 행위를 우리, 자, 선생님은 잠꼬대를 갖다가 수업을 막 해. 잠꼬대로. 그러니까 이것 직업 행위가 습관적으로 몸에 배어 있었어. 그렇지, 그지? 직업적 행위를 습관적으로 하는 습관적으로 하는 비주체적 모습, 비주체적 모습이고요. 이미 습관이 모든 행동과 사고를 대신할 만큼 깊은 경지에 들어갔으므로, 자, 이거 이성적 사고가 불가능한 상태고, 불가능한 상태, 그리고 깊은 경지. 자, 이게 깊은 경지 뭐 우리가 스님들이 오랜 수행 결과, 자, 높은 경지에 이르는 걸 갖다가 이렇게 반어적으로, 이건 그런 모습으로 반어적으로 표현한 거지, 그지? 사무원이 그냥 일에 매몰되어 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비주체적으로 그냥 습관적으로 행동한 걸 갖다가 마치 스님이 높은 경지에 이르는 것처럼 반어적으로 표현했다, 그지? 깊은 경지에 들어갔으므로 사람들은 그를 30년간의 장자불립이라고 불렀다. 장자불립은 무슨 뜻이냐면 눕지 않고요. 눕지 않고 앉아서만 하는 불교 수행 방법, 불교 수행 방법인데, 자, 이 사문에 자기 일에 몰입된 모습을, 자기 일에 몰입된 모습을 풍자했고, 이렇게 오랜 시간 앉아서만 30년간 직장 생활을 30년 한 것 같아. 그게 의자 고행 세 번째고요. 그리 부르든 말든 그는 전혀 상관치 않고 묵언으로 일관했으며, 우리 불교 수행 중에서 말을 않고 묵언 수행하는 것도 있거든. 묵언 아무 말 하지 않았다. 다시 말하면 이 사무원이 세상과 교류하지 못하고, 세상과 교류하지 못하고 일에 매몰된 삶을 살았다는 얘기고, 다만 혹독하다면 혹독할 이 수행을, 이 수행, 어떤 수행, 혹독한 이 수행, 힘든 노동과 과중한 업무.
외부 압력에 의해 끝까지 마치지 못할까 두려워했다고 한다. 이게 뭐야? 하, 이거 내가 정년 때까지 가야 되는데 그 전에 그만두면 어떡하지? 이런 실직에 대한 두려움을 항상 갖고 일을 하는 거야. 이 사무원은. 그나마 지금껏 매달릴 수 있다는 것을 큰 행운으로 여겼다고 한다. 그의 통장으로는 매달 적은 대로 시주가 들어왔고, 적은 대로의 시주, 매달 들어오는 시주, 이거 뭐야? 월급을 얘기하겠지. 사무원이 받는 월급이고, 시주는 채워지기 무섭게 속가의 살림에 흔적 없이 스며들었으나, 이게 무슨 말이야? 남는 게 없다는 소리겠지, 그지? 저축할 여유가 없다는 것이고, 저축할 여유가 없이 생활비로 모두 나가버린 거야. 생활비로 모두 나가버림. 자, 혹시 남는지 역시 모자라는지 한 번도 거들떠 보지 않았다고 한다. 오로지 의자 고행에만 더욱 용맹정진했다고 한다. 자, 생계를 위해서 더 열심히 일한 거야. 생계를 위해 열심히 일함. 자, 용맹정진도 어떻게 해요? 이것도 반어법이 되겠지. 반어법이고, 자, 요게 의자 고행 네 번째. 더 열심히 일한 거야. 그의 책상 아래에는 여전히 다리가 여섯이었고, 그 여섯 개, 왜 여섯이었을까? 둘은 그의 다리, 넷은 의자의 다리. 그래서 여섯 개. 자, 이거 어느 둘이 그의 다리인지 알 수 없었다고 한다. 사물화된 의자처럼 사물화된, 자, 인간의 모습이지, 그지? 인간의 모습. 짠하지? 열심히 살려고 정말 노력하는. 그래서 인간이 일하는 기계처럼 되어버린 그런 안타까운 모습이 드러나 있지. 자, 우리 뒤에 정리 한번 해보자. 자, 갈래는 자유시 서정시고, 자유시고, 서정시고, 그리고 성격은 비판적이고, 그리고 특징은 우리 뭘 사용했니? 불교 용어를 사용했지, 그지? 불교 용어를 사용하여 굉장히 비극적이잖아. 비극적 현실에 대한 풍자 또는 반어를 하고 있다. 자, 사무실에서의 일상을 뭘 종교적 불교 수행 과정으로 비유했지. 비유함으로써 현대사회 인간의 사물화와 주체성 상실을 풍자적으로 그리고 반어적으로 비판하고 있고, 뭐뭐 한다. 자, 간접적으로 전달하고 있지. 간접화법을 통해 진술하고 있고요. 성스러운 가치, 불교 수행이지. 그리고 세속적 가치의 자리를 뒤바뀌어 낯설게 표현했지. 표현함으로써 일상의 비루함을 한층 더 강조하는 효과를 얻고 있고요. 사무원을 향해서는 참 불쌍해, 그지? 연민의 태도를, 그리고 인간을 자신의 노동으로부터 소외시키는 사회 체제에 대해서는 비판. 사무원을 비판하는 게 아니야. 사무원을 비판하는 게 아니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인간이 사물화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사회를 비판하고 있다. 그리고 사무원은 특정 누군가가 아니야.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야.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 모두라고 할 수 있고요. 주제는 자, 사무원의, 사무원이 아니고 사무원의 소외된 노동과 삶. 그리고 또 하나 더. 현대사회의 인간 소외 현상에 대한 풍자적 비판이 들어가 있다. 자, 1행에서 9행은 끊임없이 의자 고행을 하는 사무원의 모습이, 10에서 25행은 고행이 이미 습관이 되어버린 사무원의 모습이, 그리고 26행에서 36행까지는 생계의 노예가 되어 고행을 계속하는 사무원의 모습이 들어가 있고, 자, 이해와 감상을 잠깐 보면, 자, 사무원의 일상을 의자 고행이라고 했고, 현대사회의 인간 소외와 탈개성화 현상을 풍자적으로 비판했다. 개성이 사라진 거, 그게 탈개성화야. 특히 객관적 화자를 등장, 뭐뭐라고 한다, 들은 것을 전해주는 거지, 그지? 등장하여 주인공의 이야기를 담담하게 진술하는 방식, 그리고 인간의 사물화라는 사태를 냉정하게 드러내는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이 객관화 시켜가지고 인간의 사물화라는 그 사태를 굉장히 냉정하게 보여준다는 거야. 자, 사무원의 30년간 반복된 일상을 30년간의 장자불립 수행 과정으로 풍자했고요. 그리고 자, 하루 종일 의자에서 일하는 거지. 의자에 앉아 일을 해야 했기에 의자 고행이라고 하는 거야. 그리고 의자 다리하고 그의 다리가 구별할 수 없게 됐대. 일체가 되어버린 거. 그지? 일체화 되어버렸고요. 매일 먹는 도시락을 공양으로, 하루 종일 반복되는 업무를 은둔으로 또는 염불, 묵언 등의 불교 용어로 풍자하였고, 상사에 무조건 충성하는 모습을 이거 108번이야. 108 이거 오타다. 108배라는 용어를 통해 묘사했고, 그리고 자, 언제 해고될지 몰라가지고 두려워하고 있어. 그리고 채워지기가 무섭게 비어지는 통장도 나왔고요. 자, 이러한 일상은 거의 종교적 수행에 가까울 만치 절대적인 것이며 개인의 주체적이고 비판적인 사고가 허락하지 않는 것. 이걸 풍자하고 있지. 전체적으로 이러한 풍자와 비판의 초점이 되는 것은 자신의 주체성을 상실하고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함몰되는 그라는 인물이 아니야. 아니고 개개인의 개성을 무시하고 그로 대표되는 이 시대의 수다한 사무원의 일상을 마치 고행에 가까운 것으로 만들어버리는 현대 사회의 관료체제 그 자체가 이 시의 비판의 초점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그는 어떻게 해요? 연민의 대상이고 뭐가 비판의 대상이야? 이런 그가 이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런 사회가 비판의 대상이야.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누구야? 우리의 모습이야. 자, 그리고 여기까지 수고했고 문제 풀어봅시다.